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벤츠 E300 자가정비 벤돌이TV 벤돌이입니다. 오늘은 도어포켓 사용 리뷰입니다. 뭐 별거 없어요. 뭐 그냥 뭐 나사 꽂는 것도 없고 뭐 조이는 것도 없고, 네, 클립 꽂는 것도 없고 그냥 꽂으시면 돼요. 네, 이렇게요. 뭐, 음, 꽂고 나니까 뭐 썩 나쁘지 않네요. 색깔도 뭐 어느 정도 비슷한 것 같고. 아, 네, 근데, 음, 어딘가 이렇게 딱 들어맞지 않고 아주 미세하게 뭐 이렇게 들뜨는 부분이 좀 있네요. 네, 특히 뒤쪽 공간이 약간 그 뜨는 것 같고, 벽면 쪽으로 붙는 쪽도 약간 그 벽면에 굴곡이 있으면서 그 사이가 조금 조금 이렇게 벌어져 있네요. 네, 그 소재는 피브이씨입니다. 그 싸구려 플라스틱이죠. 네, 아시는 것처럼 대부분 자동차에는 폴리우레탄 소재를 쓰는데요. 뭐 이것도 뭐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훨씬 부드럽고 소리도 안 나고 뭐 그렇죠. 근데 요거는 약간 그 중국산 그 쌈마이 특유의 그 가벼운, 음, 가벼운 그 빈 깡통 같은 소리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그거 만지거나 스칠 때마다 소리가 나요. 뭐라 그럴까, 뭔가 가벼우면서도 이 쌈스러운, 응? 그러면서 바시락거리고 그, 어? 딸깍거리는, 네, 그런 소리가 납니다. 네, 뭐 장착은 잘 된 것 같네요. 네. 그런데 이게, 이게 유독 그 도어 포켓이 꽂힌 자리가 안쪽 문을, 안쪽에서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거나 문을 이게 잡아서 당길 때, 어, 문을 닫을 때 잡아서 당기는 부분이에요. 그때마다 힘이 조금만 들어가도 이게 그냥 쏙쏙 빠집니다. 네. 그러다가 이게 바닥에 떨어지고 막 그래요. 아이고야, 뭐 이거, 음? 이거, 이거 그냥 본드칠해서 그냥 확 붙여버릴까? 아니면 이거 문짝에 대고 그냥 나사를 그냥 확 박아버릴까? 아, 저는 그러다가 밑에다가 단단하게 고정되는 테이프를 붙였는데요. 뭐 이것도 뭐 마찬가지예요. 몇 번 이렇게 닫았다가 열었다가 하면 금세 또 떨어집니다, 이거. 네, 하여간 실제 사용해본 저는 더블유 이백십이 도어 포켓은 별로입니다. 비추입니다. 비추. 매우 비추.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조그만 돈이라도 불필요한데 낭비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도어포켓 장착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